어, 유튜브 형님들은 안녕하세요. 자, 오늘 이제 축구가 어, J리그 연기된 거 한 경기, 그 다음에 이제 네이션스 리그 있거든요. 그래서 이 경기들 이제 분석해드리도록 하고, 그 다음에 이제 어제 경기 잠깐 복귀하면은, 어제 같은 경우에는 뭐 별점 드린 경기들은 싹 다 맞았습니다. 다 잘 들어왔죠. 뭐 캐나다 오늘 아침에 일어나서 경기 보는데 와 이거 그냥 이기겠다, 그냥 진짜 편하게 이길 수 있겠다 했는데 뭐 하루 종일 둘 다 누가 못하냐 더 싸움에다 뭐 이상한 데 차고 있고 막 결국엔 막판에 예, 골을 넣어주면서 이겨줬습니다. 일본은 뭐 말했듯이 좀 초반에 전반에 골 넣은다면은 충분히 뭐 뒤에 마인까지도 할 수 있긴 한데 혹시나 모르니까 일본 뭐 대승했고, 포르투갈도 뭐 멋진 우리 이제 날두 어, 형이라긴 좀 그렇다, 날강두니까 날강두가 멋진 골을 박으면서 또 오 대 일이었나 대승했고, 북아일랜드도 뭐 말했듯이 산마리노 어제 언더의 경기들이 좀 많아 보였는데 그래도 초이스를 잘했네요. 산마리노 뭐 둘이 해갖고 뭐 골 세 골 들어가겠어요. 둘 다 피케이로 넣고. 페루 뭐 끔찍한 언더, 아, 룩셈도 결국에 언더. 어제는 뭐 별점 드린 건 다 잘 들어왔습니다. 좀 아쉬운 부분은 이제 오늘 아침에 있었던 콜롬비아 경기, 그 경기 와 극적으로, 아니 처음에 이제 산체스가 자살골 넣고 아씨 뭐 이런노 했는데 또 역전골 쳐먹히고 아 이거 뭐 없나 했는데 극장골 들어가서 와 브이아르 체크하고 와 됐다 했는데 무승부. 근데 그거를 뭐 바로 시작하고 바로 이제 뻥축구 해가지고 아, 바로 쳐먹히네. 레전드. 좀 아쉽긴 한데 그래도 별점들이 다 잘 맞고 올킬했기 때문에 뭐 좋았다. 그래서 이런 이제 별점표가 보고 싶다 하시면은 유튜브 어, 멤버십 가입하시면 볼 수 있다는 거, 제일 높은 등급 십팔만 원짜리 가입하면 볼 수 있다는 거 참고하시고, 다시 보기요. 왜 다시 보기 후원했어요? 지금 생방송 중인데. <laughs> 다시 보기 후원하면은 제가 지금 방송 중에 볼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웬만하면 생방송 할 때는 음, 생방송에 좀 싸주세요. 보내드렸어요, 쪽지. 오늘 이와타 요코, 요코승은 안 보이냐고요? 지금 이제 분석하잖아요. 좀 기다려보세요. 아, 폴란드가 진짜 그렇게 뚫릴 줄 몰랐다고요? 그래도 뭐 포르투갈인데 뭐. 그러고 보니까 삼 개월 이모티콘, 아니 삼 개월 구독은 아직 심사가 덜 끝났네. 왜 이렇게 오래 걸리지? 어제 하루만 해줬는데. 첫 번째 이와타 대 요코마리인데, 일단은 뭐 이거 잠깐 봤는데 뭐 당연히 뭐, 뭐 로테 돌리고 그런 건 없겠죠. 경기가 뭐 한 번뿐이긴 하니까. 근데 뭐 당연히 동기부여 쪽은 이제 이와타 쪽이 있죠. 이와타. 아, 그리고 요코마리 쪽에는 이제 뭐 수비 라인들이 좀 부상자들이 많고, 이와타가 지금 뭐 강등권에 처해 있고 한 경기를 이제 다른 이제 가시아라든지 이런 애들보다 덜 치렀기 때문에 반드시 좀 승점이 필요하다. 근데 이제 현재 기점으로 봤을 때는 이 라인업들이 제대로 나왔기 때문에 오히려 이제 이와타 쪽에 뭐 좀 빠진 친구들 있죠. 주축 뭐 미드에 우에하라가 좀 빠졌던 부분, 음, 익숙한 이름이긴 하네. 어, 이 빠졌던 부분, 음, 요코마리는 이제 삼 인방 용병들 다 뛰어나왔죠. 그리고 요코마리도 뭐 딱히 이제 동기부여, 강등권에 대한 이제 동기부여가 아, 없긴 한데 이미 뭐 탈출했기 때문에 예, 없긴 한데 뭐 사실상 뭐 탈출 아닙니까? 아, 구 점 하면은 와이가 삼십사 점, 음, 맞죠? 음, 사십사 점. 음. 근데 이제 동기부여가 하나 있어요. 뭐가 있냐면은 아, 안데르손, 음. <laughs> 안데르손이 이제 지금 득점왕 경쟁에 놓여 있잖아요. 스무 골이고 일 등이 스물한 골인데 누구였지? 기억이 안 나네. 아무튼 그래서 뭐 안데르손한테 골 몰아주려고 뭐 열심히 뭐 뛰어주겠죠. 그래서 뭐 브라질 삼 인방 애들도 다 튀어나왔고, 음. 그렇긴 한데 그래도 이와타가 뭐 최근에 경기력이 엄청 좋은 건 아니지만은 그래도 올 시즌 리그 기준으로 뭐 홈에서 삼 연패가 아직 없다는 점과 요코마리 원정 경기력이 좀 시원찮죠. 그리고 동기부여도 딱히 없고, 그래도 뭐 해외 배당은 요코마리 쪽으로 빠지고 뭐 라인업상에도 크게 문제 없지만은 그래도 이와타 풀쪽 한번 봅시다, 이럴 때. 그리고 기존점 대비해서는 삼 점 오니까 뭐 언더 정도 보시고, 그 다음이 이제 에, 아제르바이잔 대 에스토니아. 이와타 홈 강등 버프라고 핸디가 정배라고요? 뭐가 핸디가 정배예요? 이와타 역배잖아요. 어. 핸디는 당연히 역배 줬으니까 정배를 받아야죠. 무슨 말이고. 어. 구독 삼 개월이요. 심사 오래. <laughs> 뭘 오래 걸려. 내가 봤을 때는 다음 주 되면 되겠죠. 지금 주말이라서 뭐 어디 놀러 갔나봐요, 심사하시는 분이. 음. 자, 아제르바이잔 대 에스토니아인데 스웨덴 십, 슬로바키 십, 에스토니아 삼, 아제르 빵이잖아요. 일단은 여기조, 여기조는 이제 각 조의 이제 꼴찌들 있잖아요. 사 위 팀들. 어제도 말해드렸지만은 그 다른 조에 이제 비교를 해가지고 다이렉트 강등을 될 것이냐 아니면은 데스매치를 갈 것이냐 요거거든요. 음, 그래서 이 둘이 뭐 중요한 시점이죠. 맞대결 했을 때는 삼 대 일로 에스토니아가 승리를 가져갔다. 그럼 오늘도 뭐, 아, 최소 안 지는 경기 정도 보여줄 수 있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들 하시는데, 근데 경기력 자체는 데이터상으로 봐도 아제르바이잔이 더 낫기도 했고, 에스토니아는 사실상 이 경기 버티기만 하면 되죠. 상대적인 부분에서도 일 승을 이미 따놨고 어차피 사 점 되고 하면은 얘가 떨어질 거기 때문에 그래서 뭐 아둥바둥 버티려고 할 겁니다. 네, 그런 부분에 있어서 그래도 지난 경기력도 솔직히 아제르바이잔이 밀린 사이드도 아니었고 이제는 뭐 홈에서의 경기도 하고, 그래도 에, 에스토니아보다는 아제르바이잔의 뭐 자국 레벨이라든지 뭐 클럽 이런 친구들을 생각했을 때도 좀 더 저는 낫다고 생각하거든요. 그래서 경기는 아제르바이잔 승 보고, 그 다음에 기준점 대비해서는 아까도 말했지만은 결국에는 에스토니아 뭐 버티는 축구 보여줄 가능성이 매우 높죠. 선, 뭐 설령 이제 한 골을 넣었다고 쳐도 뭐 지독한 뭐 눕방을 보여줄 수도 있고, 그래서 언더 보시는 것도 괜찮지 않나. 아.
이상한 데서 일을 해서 에너지 쓰네. 아니 아니에요. 그거 간단합니다. 이제 저 숙달 돼가지고 간단하더라고요. 어. 궁금한 게 있는데 축구도 애들 대충 우리 어떻게 봐갖고 경기 들어가냐고요. 당연하죠. 그거 뭐, 뭐 보고 들어가는 인간들도 있죠. 당연히. 음. 그 있죠. 뭐 모르세요? 그 이반토니는 뭐 지 스스로 뭐 베팅하고 들어가는데, 아, 그 정도는 당연히 인지하는 친구들 있죠. 근데 아예 막 관심 없는 친구들도 있고 막 하겠죠. 뭐 다 알겠죠 그것도 뭐. <laughs> 스웨덴 대 슬로바키아 하도록 할게요. 음. 일단은 둘 다 이제 승점이 같잖아요. 그리고 맞대결도 이미 이 대 이로 비겼기 때문에 아마 맞대결이 이제 승점이 같아지면 맞대결에 이제 뭐 골로 아마 보는 걸로 알고 있어요. 그래서 삼 대 삼 정도 되면은 이 원정 득점이 이제 인정이 되나? 그거는 좀 잘 모르겠어요. 헷갈리긴 한데 아무튼 둘 다 오늘 뭐 둘 중 한 명 이긴 팀이 결국에는 이제 뭐 일 위를 차지하면서 올라갈 수 있다는 거. 물론 이제 이 위가 돼도 못 올라가는 건 아니죠. 그 승, 승강 플레이오프라 해야 되나? 아무튼 그 위에 조 이제 삼 위랑 이제 경기를 붙기 때문에 희망은 있다. 아무튼 이겨주는 게 좋긴 해요. 근데 지난 맞대결 했을 때 결국에는 그래도 아무리 뭐 슬로바키아, 슬로베니아 이런 애들이 성장세를 강한 건 사실이긴 한데 그래도 뭐 이런 근본 있는 팀이 좀 더 잘하긴 했죠. 음, 그리고 지난 경기에서 맞대결과 좀 다른 점이 있죠. 스웨덴 같은 경우에는 그때 당시 이제 에이스라고 할 수 있는 <clears throat> 뭐 스트라이커인 이삭, 이삭이 부상으로 빠져 있었잖아요. 근데 이제 이삭이 복귀를 했고 나름 이제 포르스베리도 다시 돌아왔고, 반대로 이제 슬로바키아는 크게 구성 자체에서 뭐 달라진 부분이 없죠. 뭐 두다, 뭐 베로, 로보츠카, 뭐 스슬로프 뭐 이런 애들 뛰쳐나오는 거 비슷합니다. 그런 부분 생각했을 때도 홈이기도 하고 지난 맞대결 비기긴 했지만은 좀 더 지금 뭐 앞선 자체도 더 좋아진 스웨덴 쪽으로 보는 게 맞지 않나. 여기 스웨덴 승 보고 그다음에 오버 볼게요. 그래도 골에 대한 저력. 슬로베니아였으면 언더 볼 것 같은데 그래도 오버. 어. 안도라 대 몰도바. 음, 몰도바 육, 몰타 육, 안도라 빵인데, 어, 일단은 뭐 안도라 쪽에 주포 공격수 수비 한 명 빠지고 몰도바도 미드 공격 하나씩 미정이네요. 근데 맞대결 했을 때도 딱히 뭐 없었거든요. 그래서 몰도바 쪽이 이 결정적인 부분에서는 좀 유리할 수 있다. 일단은 몰도바가 이 몰타랑 좀 승점이 같죠. 근데 한 번 따였기 때문에 일단은 뭐 승점이 동률이 되면은 바로 다이렉트는 안 되고 또 매치업을 한번 해야 되거든요. 그래서 이기고 가는 게 좋죠. 반대로 이제 안도라는 뭐 사실상 의미가 없잖아요. 아, 의미가 없는 그런 부분에 있어서 아, 어떻게 임할지는 의문이긴 해요. 근데 뭐 그건 있죠. 안도라가 오늘 경기 이기고 나머지 이제 몰타의 경기에서 이겼다. 그러면 이제 승점 육육육육이 되긴 한데 이거 기-, 되겠어요. 사실상 이 세 팀 중에서 가장 최약체기도 하고, 매번 말했지만 몰도바도 이 쩌리 팀들 중에서는 확실히 리그 선수들의 이제 레벨들이 올라오는 그런 시점이기도 하고, 어, 그래서 이 경기는 원정이란 부분이 뭐 좀 거슬리긴 하나, 아, 그래도 썩어도 준치, 지근의 홈에서 잘하는 애들이 많긴 하잖아요. 그래도 저는 몰도바가 뭐 배당도 괜찮고 몰도바가 잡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몰도바 승 보고, 그 다음에 기존점 대비는 언더 볼게요. 언더. 어차피 얘네도 뭐 골 많이 넣겠어요. 많이 해봐야 뭐 두 골이 아니겠습니까? 그래서 언더 보시는 것도 충분히 이, 낫지 않나. 그 다음에 다섯 번째 몬테 대 아이슬란드. 어, 일단 튀르키예 십 점, 웨일스 팔, 아이슬 사, 몬테 빵. 일단 몬테는 뭐 좀 아쉬운 점은 좀 이제는 뭐 퇴물이 되긴 했지만은 그래도 썩어도 준치, 요베티치가 경고누적으로 빠지고, 아이슬란드는 뭐 수비수, 주전 수비수 하나랑 공격 안데르손 뭐 주포 라인이거든요. 둘이 빠집니다. 그래서 뭐 손해는 여기가 조금 될 수 있긴 합니다. 아, 여기저도 이렇죠. 일 위는 바로 다이렉트 승격, 이 위는 승격 싸움 해야 되고, 삼 위는 이제 강등 싸움 해야 되고, 사 위는 이제 바로 다이렉트 강등. 음, 그래서 매 순위마다 중요한 부분, 음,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, 일단 몬테 대 아이슬인데 어차피 아이슬 이긴다고 해도 못 올라가요. 반대로 이제 몬테 같은 경우도 뭐 이겨도 뭐 딱히 의미가 없는 그런 뭐 경기를 해야 되는 그런 시점이긴 해요. 몬테네그로가 확실히 옛날보다 떨어졌죠. 수비 라인들도 옛날에 뭐 사비치 있던 시절이야 뭐 잘했지, 지금 이제 뽑히지도 않기도 하고 없기도 하고 많이 이제 불안한 시점. 그렇다 해서 뭐 득점력이 더 좋아졌냐? 아니죠. 오히려 이제 아이슬란드가 세대 교체하면서 득점력은 풍부히 잘 뽑아내는 그런 시점이기도 하고, 음. 뭐 그런 부분 생각하면은 뭐, 뭐 이 경기 자체에서도 뭐 크게, 에, 뭐 어느 한쪽으로 좀 쏠리게, 둘 다 뭐 딱히 엄청난 큰 뭐 마지막 근데 두 경기가 남아있어서 희망은 있거든요. 아이슬란드가 이제 뭐 비기고 웨일스가 오늘 이제 튀르키예 상대로 진다 그러면 막판 단두대 매치가 상상될 수 있긴 한데, 일단은 뭐, 어, 그뿐만 아니라 뭐 아이슬란드가 이기고 얘가 뭐 져도 비겨도 뭐 단두대 매치는 된다. 그래도 뭐 굳이 굳이 따지자면은 아이슬란드 쪽에 뭐 동기부여가 있죠. 물론 이제 몬테네그로도 오늘 이기고 다음 경기 이제 또 튀르키예 상대로 이기고 하면 되는데, 그거보다는 확실히, 예, 아이슬란드 쪽에 뭐 좀 더 동기부여가 좀 더 있지 않나라는 느낌도 있고, 거기다 또 역배니까, 아, 이 경기는 아이슬 풀쪽 볼게요. 그 다음에 기준점 대비해서는 최근에 몬테가 뭐 바-, 골, 골들을 못 넣고 있긴 하나 아이슬란드도 뭐 수비력은 좀 젬병이죠. 옛날에 그 전성기 시절 유로 때에 진짜 짠물 수비, 선수비 역습. 확실히 근데 세대 교체하고 나서 감독도 바뀌고 팀 컬러가 많이 바뀌면서, 아, 치고받고의 경기들을 많이 하죠. 그래서 오버 보셔도 될 것 같아요. 음, 오버. 다음에 이제 튀르키예 대 웨일스인데, 음, 튀르키예 대 웨일스, 잠깐만요.
음. 튀르키 대 웨일스. 아예 또 지었노. 티르 십 뭐였노? 잠깐만요. 웨일스 팔, 아이슬 사, 몬테빵. 아, 일단은 튀르키예, 튀르키예가 이제 오늘 아쉬운 점은 공격 라인에 유벤산 일디즈가 경고 누적으로 빠지고, 그 다음에 수비 하나 빠지고, 웨일스도 지금 뭐 키퍼 무어라든지 브로헤드라든지 초장기 부상으로 빠져있는 친구들 뭐 이런 애들 기존에 빠져있습니다. 그래서 타격은 뭐 조금씩 있다. 맞대결 자체는 이제 비겼죠. 아, 근데 이제 튀르키예가 퇴장을 이제 막판에 당한 부분도 있긴 하지만은 그것 때문에 약간 밀린 감이 있긴 해요. 근데 그래도 뭐 이제는 홈이고 십일 대 십일로 싸운다면은 전혀 밀릴 부분은 없지 않나. 음. 그리고 오늘 경기에서 뭐 승리를 할 시, 예, 뭐 튀르키예 같은 경우 뭐 확정이 되죠. 어, 어차피 승점 차도 이제 잔여가 두 경기라고 해도 이기면은 뭐 안 되잖아요. 비기면은 좀 모르죠. 어, 왜냐면 막판 경기에 따라 달라질 수 있어요. 십일 점, 구 점 되면 이 점 차이기 때문에 막판 한 경기가 남아있기 때문에 거기서 달라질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뭐 홈에서 이 끝내버리는 게 제일 좋긴 하죠. 근데 웨일스가 뭐 엄청 이제 삥다리 팀은 아니긴 한데 그래도 튀르키예가 뭐 웨일스보다는 음, 뭐 스쿼드 상에서도 뭐 여기도 세대 교체를 하긴 했고 좀 더 나은 부분, 그래도 튀르키예 항상 말하지만은 뭐 리그도 그렇고, 어, 이런 이제 국대전에서도 역시나 그래도 홈에서는 좀 먹어주는 부분도 여전히 보여주는 부분에 있어서 그래도 튀르키예 승 쪽으로 보는 게 맞지 않나. 솔직히 웨일스는 뭐 앞선 자체도 뭐 해리 윌슨 있긴 한데 그 토트넘이 존나 못하는 브레넌 존스에다가 뭐 중원 라인들도 옛날 같지 않죠. 아, 그래서 경기는 튀르키예 승 보고, 오히려 이제 뭐 튀르키예가 일디즈가 못 나오긴 하지만은 그 레알선 길러, 그 다음에 그 이름 뭐고 갑자기 생각이 안 난다. 어떤 애랑 뭐 일마즈랑 악군 이런 애들이 좀 더 뭐 더 낫기도 하고, 뭐 미드라인 뭐 수비 라인들도 봐도 그렇고. 그 다음에 이제 일곱 번째 <clears throat> 조지아 대 우크라이나인데, 조지아 뭐 수비 하나 결장하고, 우크라이나가 지금 치안코 계속적으로 빠져있고, 도우비크마저도 오늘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고, 그 다음에 뭐 끼케야 뭐 늙은이 야렘추크에다가 뭐 젊은 스, 무드릭에다가 뭐 스타코프 이런 애들이 있긴 한데 좀 우크도 어 많이 전력이 좀 손, 손실이 입었죠. 음. 그 여기조는 지금 뭐 혼돈이죠. 체코 칠, 조지아 육, 알바 육, 우크 사. 그래서 여기는 어디로 튈지 몰라요. 약간 동기부여가 떨어지는 팀도 딱히 없고, 뭐 한 번 한 번 할 때마다 확확 바뀔 수 있기 때문에, 음, 그래서 그런 거 동기부여 측면보다는 그냥 실력적으로 봤을 때 맞대결에서 이제 일 대 오 우크가 이기긴 했으나 경기력도 약간 밀리는 감도 있고, 그때보다도 지금 저 더 나은 스쿼드로 임할 수 있는 그런 부분 시점도 아니기도 하고, 뭐 조지아가 그래도 많이 상상을 했죠. 음, 많이 상상한 부분에서도 홈에서의 기대치도 좀 더 있고, 그때 당시는 뭐 그래도 도우비크라도 뛰고 했는데 믿을 수가 없죠. 아, 근데 또 조지아만 일 딱 찍기에는 음, 조지아도 뭐 그냥 성장세를 좀 거두기만 했지 엄청 지금 뭐 압도한다라고 보기도 애매하죠. 최근 두 경기 내에서 그냥 경기력 자체들은 뭐 점유율도 많이 살리고 어 뭐 슈팅의 찬스라든지 이런 것도 메이킹을 잘하긴 하지만은 골을 잘 못 넣죠. 우크도 나름 일가견 있게 뭐 수비적인 부분은 나쁘지 않은 친구들이니까. 그래서 무엔무 정도 보시는 건 낫지 않나. 아, 그리고 기준점 대비해서는 어차피 이 경기는 뭐 한 골, 두 골 싸움이 될 가능성이 크다고 봐요. 언더 보겠습니다. 아. 네, 오늘 저녁에 안 온다. 공지를 안 읽으시네, 여러분. 어? 제가 공지에 대문짝만하게 크게 적어놨는데, 어? 공지 좀 읽으세요, 공지 좀. 공지에 제가 제목에다 친절하게 방송 공지 안내 적었는데 안 읽으시네, 여러분이. 아, 이거 또 지었다. 씨, 잠깐만요. 체코 칠, 조지아 육, 알바 육, 우크 사. 알바 대 체코인데 일단은 알바니아 쪽에 또 수비수의 쿰블라 빠져있고, 그 다음에 공격 라인에 이제 뭐 다쿠, 마나이라는 친구 빠지는데, 다쿠랑 이제 쿰블라의 뭐 공백은 있다고 봐요. 주축급 선수들이더라고 해보니까 쿰블라의 뭐 알고 원래. 그 다음에 체코도 비틱, 크레이치, 뭐 주축 수비수 라인들이 두 명이 빠지긴 하네요. 근데 없어도 뭐 메꿀 자원들은 뭐 그래도 있다라는 생각도 들고, 맞대결 제가 이 경기 설명하면서 말을 해드렸어요. 뭐라 말했냐면은 아직도 기억이 나는 게 얘네가 유로 때 한번 붙었어요. 유로 어, 유로 예선이 아니라 유로 때 붙었을 거예요. 근데 아, 유로 예선이었나? 아무튼 뭐 붙었는데 체코가 그때 이제 전반에 좀 퇴장을 당했죠. 아, 근데 퇴장을 당했는데도 불구하고 경기력 자체는 십 대 십일로 싸우는데 우위적인 경기를 보여줬거든요. 음, 그렇기 때문에 에, 십일 대 십일로 싸운다 하면은 뭐 홈에서 경기했을 때 충분히 이기지 않을까. 이 대 영을 잘 잡아줬죠. 그리고 오늘은 뭐 집 나오긴 했고, 알바니아도 요새 좀 상승세 같이, 아, 상상, 상장, 뭐야, 성장세를 이제 간 나라 중에 하나긴 한데, 그래도 체급차가 분명히 난다고 봐요. 어, 계속적으로 느껴지는 것도 있고. 그래서 이 경기는 뭐 그때도 말했지만은 퇴장만 없었으면은 체코가 전혀 밀리는 경기는 안 할 거라 봅니다. 거기다 배당도 체코가 지금 두 배 가까이 되죠. 이 정도 배당이면은 충분히 뭐 찍어 볼 만한 메리트 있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. 그리고 여기저도 지금 혼돈이거든요. 어, 그래서 이 경기는 체코 승 볼게요. 그다음에 기준점 대비해서는 뭐 오버 보고, 어. 팟 뭐야 팟털님 감사드리고, 음. 그 다음에 이제 예, 복사 붙여넣기 수혜를 못 받았나봐요. 아니 그거 할 수 있는데 그 제가 쪽지로 이제 보내드리는 게 옛날, 아니 그냥 뭐 한 번에 보낼 때는 이렇게 오만 보거든요. 근데 오늘은 이제 축구표가 뒤에 나가니까 이 이렇게 돼 있어요. <laughs> 이거를 지금 복사 붙여넣기 돼 있어가지고 저걸 또 다시 복사하면 또 귀찮잖아, 지기가. 다 생각이 있단 말이에요, 여러분. 저 바보 아니에요. <laughs> 아홉 번째, 독일 대 이제 보스니아.
독일 십 점, 네덜 오 점, 헝가 오 점, 보스 일 점인데 정이 없는 게 아니라 이걸 왜 하는 줄 아세요? 응? 제가 이 형을 왜 치는지 아세요? 왜 치냐면은 적중되라고. 적중되면 이제 여러분 막 종이에 동그라미 치시는 분들 있잖아요. 다 저 생각이 있어서 그래요. 대충 치는 게 아니고, 어, 대충 칠 거면 그냥 뭐 A 이렇게 뭐 미음, 기역 이렇게 쳐서 보내겠죠. 근데 적중되라고 동그라미 이제 쳐서 보내는 거예요. 다 일리가 있습니다, 여러분. 어. 여러분은 저의 깊은 뜻을 생각하지 못하네요. 음, 그만큼 섬세한 사람이에요, 저. 일단은 독일, 독일이 뭐 운다브 정도에다가 이제 슐로터백, 뭐 주축 수비수죠. 어, 빠지는 부분. 그래도 독일 스쿼드 뭐 좋죠. 수비 라인에 타, 리디거, 뭐 고젠스, 뭐 코흐, 헨리치, 중원에 뭐 키미, 안드리치, 크로스. 그 다음에 이제 독일이 지난 소집 때는 무시알라랑 비르츠가 공존하지 않았는데 이제는 공존할 수 있죠. 그 다음에 뭐 율리안 브란트, 하베르츠, 피리, 나브리, 지난 소집 때보다도 더 좋아졌습니다. 그래서 뭐 독일 짱짱맨 이겠죠. 음. 상대 보스니아, 아, 뭐 보스니아 폭격기, 에딘 제코 다 늙어 빠졌고, 그나마 데미로비치랑 같이 버텨주지만은 답이 없는 상황. 그리고 오늘 뭐 추가적으로 보스니아 쪽에 이제 수비수 뭐 주축 두 명이 또 빠지죠. 물론 이제 콜라시나치야 나이가 좀 있긴 하지만은 어, 카타치, 아 카타치가 카티치가 완전 걔도 경고도적으로 빠지고, 뭐 이거는 뭐 독일이 사실상 근데 오늘 경기 뭐 비기기만 해도 일 위가 되죠. 네덜란드 상대로 어, 일 차전 이 승 일, 뭐, 뭐야, 이 대 일로 뭐 우위를 가져가는 그런 뭐 부분도 있기도 하고, 아니, 우위를 가져갔기도 하고, 아, 일 대 영이었나? 일 대 영 잡고, 이 대 이 비겼나? 아무튼 일 승 일 무, 어. 일 승 일 무로 이제 네덜란드한테 상대 전적이 우세이기 때문에 뭐 십일 점 되고, 네덜이 뭐 나머지 경기 다 이긴다고 해도 상대 전적에서 밀려서 일 위는 안 돼요. 그래서 뭐 설령 이제 그 프랑스 경기 있잖아요. 프랑스 대 이탈리아. <laughs> 이것처럼 어 비기는 경기 나올까 그럴 뿐이지, 지금 전력상으로는 뭐 독일이 이거 두드려 팰만하죠. 이거 뭐 충분히 두드려 팰만해요. 뭐 지난 경기가 이 대 일로 뭐 한 점차 승리를 거둬갔긴 했지만은 음, 그때보다도 지금 더 좋다니까요. 무시알라도 공존할 수 있는 그런 부분도 있고, 운다브가 빠지긴 했지만은 그래도 음, 뭐 근데 일 마인 그래도 줄 줄 알았는데 배당을 좀 적게 주더라도 이 마인부터 시작이네요. 못 적었어요. 근데 이 마인 봐야지 뭐. 솔직히 제대로 뭐 각 잡고 하면은 이거 뭐 마인 하죠 충분히. 예. 근데 얘네 입장에서는 비교도 되고 뭐 일 점 차로 이겨도 되고 상관없으니까 그게 문제지. 그래서 뭐 마인 볼게요. 마인. 음, 동마 동마 볼게요. 동마. 아. 그 다음에 네덜 대 이제 헝가리. 핑계 대지 말라고요. 깊은 말 안 하는 다 그래서 제가 알려드리잖아요. 제가 막 그거를 이제 구라치려고 하면은 급조한 티가 나잖아요. 근데 옛날부터 어, 매번 이제 후원표 받아보신 분은 맨날 이형 들어가 있는 거 아시잖아요. 어.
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경기인데 네덜란드 대 헝가리. 네덜란드 스쿼드 너무 좋죠. 지르크지, 가포, 브로비, 말렌, 그다음에 뭐 베오스트, 쿠프메이너스, 그다음에 중원 팀버, 흐라벤, 레인데르스, 프림퐁, 더용도 돌아왔고, 수비라인 뭐 덤프리스, 더리흐트, 반다이크, 뭐 데브리, 레인십, 바넨케 뭐 너무 좋네요. 어. 그리고 헝가리 쪽에서 오히려 전력 누수가 있죠. 뭐 주전급 수비수는 피올라 빠지고, 수비에 볼라라는 친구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고, 여기도 뭐 나기, 소보슬라이, 뭐 살라이 이런 애들 있긴 한데, 확실히 이제 헝가리도 간파가 됐어요. 옛날에 이제 강팀 상대로 잘 잡았던 역습적인 패턴 무시 못하는데 요새는 조금 떨어진 감이 있죠. 근데 그래도 네덜란드 상대로 일 대 일로 비기긴 했습니다. 근데 뭐 경기력에서도 뭐 결국에는 네덜란드 우위적이었고, 오늘도 또 똑같이 비슷하게 흘러가겠죠. 헝가리는 잠그고 라인 내리고 한 방을 노릴 거다. 근데 네덜란드가 물론 최근 네이션스 리그 때 헝가리전 비기고 독일전 지긴 했으나 그래도 뭐 딱히 큰 부상자들도 없고 뭐 훨씬 더 더 좋아진 스쿼드에다가 네덜란드가 이번에 복수해줄 거라 봐요. 아, 그리고 아까 말했지만은 동기부여가 그래도 있긴 하고, 그리고 이 경기가 중요하잖아요. 둘 다 승점이 오 점 오 점이기 때문에 예, 여기서 비기면은 막판 경기에 따라 달라지긴 했지만 그래도 뭐 네덜란드가 보스니아랑 이제 막경기라서 유리하긴 해요. 아무튼 그래도 홈에서 이겨주겠죠. 네덜란드 승 보고, 그 다음에 기준점 대비해서는 뭐 이 점 오 굳이 보면 오버 됐죠. 그래서 오늘 이제 준비한 경기 다 해드렸고, 이 중에서 마음이 맞다 생각하면은 가져가 보시고, 마음이 안 맞다 생각하면은 자기 스스로 한번 가져가 보시길 바랍니다. 모두 건승하시고 내일 뵙도록 할게요. 끝.